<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아그라리안 스카이즈 영상이고요. 저번 주 수요일날 마지막 촬영을 했었나요? 목요일날이었나요? 그때 그 촬영을 하고 이렇게 되게 간만에 촬영을 합니다. 이제 그 동안 이제 뭐 다른 게임 영상이라든가 이거저거 촬영을 하느라 아그라리안 스카이즈 영상 촬영을 안 했는데요. 네, 오늘 이제 다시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번에 이제 영상 끝낼 때 저희가 좀 약간 횡설수설하고, 뭐야? 뭐야? 아까 전에 방송 켤 때까지만 해도 스카이프 오프라인이길래 초대 안 했는데 들어왔어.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요. 광고님한테 잠시만 걸게요. 헐. 여보세요?
키야, 개쩐다.
<laughs> 개 깜짝 놀랐네. 아까 전까지 오프라인이어가지고 초대 안 했는데 방송 시작하니까 갑자기 서버 들어와가지고 어이씨.
뭔가 영상을 찍을 것 같다는 딱 감이 왔는데 진짜 찍네요.
<laughs> 네, 여튼 예, 뭐 두 명이서 찍게 될 텐데 뭐 그렇게 변하는 거 없을 겁니다. 예. <laughs>
1데스가 늘어난다는 거 정도?
닥쳐요. <laughs> 죽지 마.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오늘 일단 뭐 바로 이제 퀘스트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 제가 아까 전에 좀 살펴본 바로 저희가 저번에 스팀 다이나모를 만들었으니까 기계로 조약돌 부수기 이 pulverizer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이 pulverizer를 만들면 다이아몬드 해머를 인챈트까지 해서 주더라고요. 저번에 다이아몬드 해머 만들었는데 <laughs> 저번에 다이아몬드 해머 만들었는데 퀘스트로 인챈트까지 해서 준다네요. 여튼 그런 분쇄기를 일단 좀 만들어 볼 텐데요. 제가 저번에 pulverizer를 검색까지는 아마 해봤을 거예요. 그래서 자갈이랑 copper, 그리고 여기는 금이랑 ingot, 뭐 지금 저희가 아마 이런 광물들은 부족하진 않아요. 예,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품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만들도록 합시다. pulverizer를 만들기 위해선 여기 있는 머신 프레임부터 일단 먼저 만들 건데요. 금이랑, 아 잠깐만, 광물을 다 딴 데다 옮겼나? 일단 copper 필요하니까 copper 빼놓고, 금이랑 철 같은 거 다 딴 데다 옮겨놨나요 저희가? 금이랑 copper가 지금 여기 하나도 없는데? 아하, 여기 있네요. 아, 이거 너무 많고, 이것만, 아, 뭐야, 이거랑 금 하나, 아, 금 두 개 필요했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redstone도 저번에 제가 한 세트 뽑은 거 있었는데, 예, 여기 네, 최소로 스톡 만들 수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야, 당근으로도 만들었잖아요. 네, 이거랑 그 다음에 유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모래도 필요한데요. 유리를 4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예, 이거면 충분합니다. 아이고, 좋아요. 4개 설치하고 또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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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bblestone 60개 다시 넣어주고요. 이제 이걸 하면 저희가 이렇게 손으로 안 갈아도 pulverizer 기기가 알아서 갈아주긴 할 겁니다. 물론 다량의 석탄을 처먹긴 합니다만 pulverizer가, 아니 정확히 말하면 steam dynamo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steam dynamo가 석탄을 먹는 거지만, 네, 여튼 일단 유리를 구워주고요. 인벤에 뭐가 있어요? 인벤에 뭐가 있어? 인벤에 유리가 <laughs> 미안하다! 아, 괜찮습니다. 예, 괜찮아요. 언젠가 분명히 제가 쓸 일이 있겠죠. 잠깐만. 이게 오케이, 하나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유리를 또 모아서 다음에 만들어야 될 건 이거죠. 이게 뭐니 이름이? Redstone reception coil인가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만든 다음에 Flint 자갈 부수면 나오는 거죠. 자갈을 일단 먼저 부숴야겠는데. 그럼
인바 만드는 방법 알아요?
인바 만드는 방법이 ferrous ore ore랑 그거 뭐야 철 ore 가루들 섞으면 나오는 거 아닌가?
아,
나 대단해. 기억하고 있어. 자, 일단 이거 두 개를 자갈로 만든 다음에 스팀 엔지니어는 스팀 다이나모입니다. 이름이 바뀌었어요. 옛날 버전에서는 엔지니어인데 몇 버전부터였는지는 모르지만 여튼 바뀌었습니다. 여튼 이걸 좀 부숴가지고, 아, 삽 없나 나 지금? 네, 손으로 부숩시다. 언젠간 나오겠죠. 아, 이런 걸 미리 좀 준비를 해뒀어야 되는데, 예, 오늘 학교 갔다 와서 웹툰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laughs> 세상에. 어젯밤에 아, 맞아. 그리고 이제 뭐야. 아, 님이 부쉈어요? 장하다. 웬일로 시키지 않은데도 하고.
할 게 없어요.
할 게 왜 없어? 다른 퀘스트 깨고 있어요. 마법 퀘스트 같은 거. 막 나는 어려워서 못하는 거.
아이씨,
저는 쉬운 거 할 테니까 님은 어려운 거 좀 해요. 아, 맞아. 그리고 예, 아까 말하려던 거 광고님 때문에 놀아서 말을 못 이었네요. 그러니까 까먹었다. 제가 최근에 아프리카TV로 다른 modpack 하나 하고 있거든요. 크랙팩이라고 되게 어려운 modpack이라 가지고 일부러 유튜브에 업로드는 안 하고 저희들끼리 멤버들끼리 노는 용으로 하고 있는데, 뭐야?
이거 부셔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뭐냐, 저기 갈면 나와요.
어디에다?
저거 지금 자동화 아주 약 조금 시켜놓은 이 오크시브.
근데 64개나 있었어요 우리가?
두 세트, 세 세트.
아 맞아, 우리 엄청 많았지 이거. 나 이거 영 쓸 데가 없으니까. <laughs>
난 뭐 하는 건가 했어.
아이, 이거 영 쓸 데가 없으니까 이거 아까부터 유리도 그렇고 왜 이러냐? 우리 다 재료가 있는데 자꾸 이상한 짓 하려고 그러나. 아, 이런.
체스트 정리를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아, 정리해주세요 그럼.
네?
정리해달라고요. 나중에 그냥 여러분, 예, 저희는 체스트에 지금 일일이 옮기고 있지만 나중에 ME라고, 그러니까 욕이 에?
A, A.
A예요?
네.
ME는 뭐예요 그럼?
M이는 전기 아닌가?
아 그래요? 하여튼 뭐, 예, 거대한 그 체스트를 관리해주는 어떤 기계 시스템이 있어요. 예, 그거 할 때까지만 잘 참읍시다. 체스트 정리 신나게 해봤자 나중에 그것 때문에 체스트 정리 안 해도 될 거예요.
아, ME가 저장하는 거 이름이고,
아, AE가 모드 이름이고 ME가 이제 저장하는 기계 이름이고.
네.
아, 근데 님 발음 조심하세요. ME 이거는 우리나라 한글 읽을 때 그 표준 발음처럼 발음하면 큰일 나요. ME 해야 돼요. 큰일 나.
아, 진짜 <laughs> 상상도 못했다.
왜 그 상상도 못해. <laughs> 네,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일단 피스톤 만들고요. 자, 이렇게 pulverizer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pulverizer는 집에 더 이상 둘 공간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아직 다 완공도 못한 저희 새로운 집에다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문제는 이제 집을 약간 좀 모던풍하게 짓다 보니까 어디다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지 않아요. 예, 여기다 넣을 거예요. 대체
우리도 다 모시처럼 뭐냐, 그거 만든 게 어때요? 지하.
어떻게 만들어요 여기서 지하를?
물로 타고 내려가서.
굳이 그렇게 해야 돼? 플라이트 포션 있잖아.
아,
아, 근데 번거롭잖아요. 나중에 영상 안 찍을 때 만드세요. 시간 놓치시나 본데. <laughs> 잠깐만요. 그 다음에 이제 스팀 다이나모를 설치를 하고요. 여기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나중에 이제 여기다 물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 fluid duct가 더 있나? Fluid duct.
아마 없지 않아요?
아, 나한테 지금 5개 있다.
오?
근데 문제는 이 fluid duct로 연결을 시키려면 여기에 있는 이 뭐 aqueous 하여튼 이걸 하나 더 만들거나 여기에 있는 물을 퍼가야 되는데요.
옮기죠?
뭘요?
이거 전부.
미쳤어요? 전부 옮겨가면 아이템 덕트 위치도 바꿔야 되는데?
뭐 이제 cobblestone 필요 없지 않아요? 이 정도면 너무 많은데?
그런가?
일단 뭐 떼가 봅시다. 아, 근데 이 무한물 같은 경우 만드는 위치가 약간 좀 애매하네요. 이게 집 아니다 보니까 집 밖에서 물을 끌어오자 하니 좀 약간 모양새가 그렇고, 이쪽 벽을 부수면은 여기란 말이에요. <laughs> 잠깐. 그러면은 방법이 뭐, 스켈레톤 스폰 됐어. 내 이놈, 나의 평화로운 가정에 침입하다니. 뭐야, 어디서 creeper 맞는 소리나. 잠깐, 이 밑에 내려가서 좀 공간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flight potion이 어딨죠? 아, 내 손에 들고 있는 거 이건가? 아하, 좋아요. 핫! 이 밑에다가 이렇게 cobblestone으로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굳이 cobblestone이 필요는 없죠. 어차피 안 보일 부분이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 버리고 여기다 이제 물을 부어줄 건데요. 오케이. 여기다가 이렇게 뭐야? 뭐야? 서버 lag이죠? 진행을 계속 합시다. 뭐 왜 물 넣는데 갑자기 내 서버, 아, 깜짝이야. 너 물이 또 이상하게 돼갖고 서버 또 튕긴 줄 알았네. 자, 왜 물을 푸는데 서버가 튕겼을까요? 일단은 여기다가 요것을 놓고요.
그냥 아래 놓는 거 어때요?
네?
그냥 이걸 바로 아래 놓는 스팀 다이나모 바로 아래.
아, 싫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은 스팀 다이나모에 이렇게 물이 공급이 됐고, 예, 지금 물이 공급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이 옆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 igneous extruder도 놓긴 놓는데 이거는 당분간 생산할 일이 없겠죠. 일단 cobblestone을 아직 안 넣었, 뭐냐, cobblestone 그거 생산하는 걸 안 넣었으니까. 그 다음에 밖에 나가서 다시 인테리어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게 기계 때문에 뒤통수가 이상해갖고 어떻게 잘 될라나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나중에 이건 지하에다가 이제 어떻게 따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요. 망했어요. <laughs> 왜 써요 발음이 망했어요. 예, 제대로 망했어요. 오케이. 아, 이상해졌어. <laughs>
압축된 게 3세트 있는데?
예?
압축된 게 3세트 있어요.
아, 그래요?
두 번 압축된 게 한 세트 있고.
자, 일단 뭐 이게 꾸밀 수 있는 최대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좀 버리고요. 예, 약간 좀 보기 흉해졌지만 그래도 기계를 사용 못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저희가 저기다가 이제 땔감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저 스팀 다이나모에 아마 나무도 들어갈 수 있고 그렇죠? 아마 나무도 타면서 석탄만 돼요?
석탄 만들지 않나요?
저기다 넣어보죠. 일단 나무는 제 인벤토리 있으니까 석탄만 좀 빼가서 나무 될 것 같은데?
자, 어디 보자. 여기다가 일단 나무 넣어볼까요? 나무도 돼요.
오, 오.
근데 문제는 허벌나게 빨리 타버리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이렇게 석탄을 넣어주면은 여기 이렇게 전력이 차오르죠. 확실히 석탄이 오래 타네요. 네, 이런 식으로 나무를 태워서 전력을 공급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아까 전에 원래 하려 했던 이제 cobblestone을 넣게 되면 cobblestone이 갈아서 자갈로 나오고, 이제 자갈은 또 갈아서 모래로 나오고, 모래를 갈면은 더스트로 나오는, 예, 그런 판타스틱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두 개만 빼서 갈아 볼게요. 시험상으로. 요놈에다가 이렇게 cobblestone을 넣으면은 이제 cobblestone을 갈아서 이런 식으로, 아, 모래하고 같이 주네? 얘가 게이득 아니야 그럼?
네, 확률이지만,
아, 확률이긴 하네. 그래도 이거 좋네요.
네.
네, 이런 식으로 갈아서 주네요.
나중에 용암 하는 걸로 하면, 뭐냐, 그, 나무 들이지도 않고 무한 생산할 수 있죠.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용암을 굉장히 많이 구할 수 있어서 스팀 dynamo 말고 뭐야 magmatic dynamo로 만들면은 아, 훨씬 더 그게 좋겠네요.
네.
근데 문제는 지금 그걸 만들긴 좀 그렇고요. 일단 퀘스트를 완료를 하겠습니다. pulverizer를 만들었으니까 망치하고 아마 하트에다가 이제 선택 보상으로 뭐야, 아이고, 선택 보상으로 가방도 받을 수가 있었죠. 이거 고를게요. 오케이. Fortune 3 붙은 다이아 망치네요. <laughs> 좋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가방은 greater고요. 아, 이거 인벤토리 좀 정리하겠네요. 이게 저번에 사실 인벤토리 정리를 한다고 말만 해놓고 이제 또 못했는데 세 번째 고른 거 잘했네요. 시청자분들은 두 번째 거라 그랬는데 하하하, 날 악의 구렁텅이로 넣으려 하다니. 아, 잠깐만, 내가 몇 번째 골랐지?
세 번째가,
나 세 번째 거 고른 거 맞죠?
세 번째가 더 좋은 거였을 수도 있어요.
제가 세 번째 고른 거 아니에요?
몰라요.
아니, 나 지금 나 방금 전에 내가 못 골랐는지도 까먹었어. 자,
저도 그래요.
하긴 여러분 이거 잘 생각해보면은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금 당장 내가 오늘 학교에서 숨을 쉬었나?
네, 쉬었어요.
생각 안 날걸? <laughs> 생각 안 날걸? 왜냐면 나는 숨을 쉬려고 노력하지 않았거든. 무의식 중에 쉬는 게 숨이니까. 나도 무의식 중에 고른 거라서 생각이 안 나요. 아주, 예, 반박할 수 없는 이론이네요. 자, 여러분들 의식하고 숨 쉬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아주 큰일 난 거예요. 곧 있으면 죽을지도 몰라요. 잠잘 때 무의식적으로 숨을 쉬어야 되는데 그 사람은 잠잘 때 의식을 가지고 숨을 쉬어야 한다는 걸 의식을 하고서 숨을 쉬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그 사람은 잠을 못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숨 쉬었는지 안 쉬었는지 기억 안 나요. 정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 greater 가방 한번 뜯어볼게요.
인간.
뭐 나왔어요?
저번에 나온 거랑 똑같이 나왔어요.
뭐요?
주스들. 주스랑 젤리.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greater보다 전 단계가 더 잘 나올 때가 많아.
아, 뭐야 이게. 0.81% 확률이 두 번이나 걸렸어. 아, 짜증나.
두 번째 거. Greater야, 두 번째도.
아, 두 번째 거도 greater예요? 그냥 다 랜덤 아닌가? 뭐 고르든 간에?
몰라요.
예, 여튼 뭐 다음에 제가 만들려고 생각해봤던 건, 아, 이건 아니었어요. 이건 너무 힘들었고.
그러네요. 주스 젤리 나왔어요.
아, 님도 주스 젤리 나왔어요? <laughs> 0.81%의 기적.
0.82 곱하기 0.82% 인가?
자, 여기 있는 피의 힘 이거를 깨보려고 해요. 왜냐면 이거 그냥 가방이랑 하트 때문에 blood altar를 좀 만들어 볼 건데요. 뭐 blood altar 만드는 게 그렇게 힘든 것도 아니에요. 저희가 저번에 blood sacrifice 그것도 만들었겠다. 예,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구운 돌 2개랑 화로 하나, 그리고 다이아몬드 하나랑 금 2개. 금 2개가 없네요. 그쵸, 저희가 금 2개를 방금 전에 써서 pulverized gold가 하나가 있긴 한데 이거 하나로는 아무것도 못하고요. 이건 아이언이고. 혹시 모르니까 chest를 다 뒤져봅시다. 저희가 저번에 했던 것처럼 또 똥멍청이 짓을 할지도 모르죠. 있는데 또 만든다거나.
임.
에?
하트 반에 반짜리.
아, 여기다 넣었는데. 어디다 넣었지?
여기있다.
아, 네, 거기다 넣었네요. 일단 다이아몬드 하나는 여기서 빼가고요. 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남겨둔 게 없나요? 저희가 다 썼나요? 네, 골드가 없네요. Pulverized gold가 있네요. 좋아. Pulverized gold가 8개 있으니까 딱딱 됐네요. 아니네. 오히려 2개가 더 남아버리네. 상관없습니다. 일단 녹입시다. 자, 여기다가 pulverized gold를 넣고 녹여서, 네, 바로 나오겠죠, 이걸로. 야하. 굉장히 빨리 나오는 거. 이번엔 반드시 구경하고 말 테다. 자, 일단 뭐 그리고 그 다음 퀘스트도 한번 살펴보고 있을까요? 이거 하늘의 shard라고 사움크래프트에 있는 이 air shard, 뭐 fire shard, water shard, earth shard 이런 거 얻는 퀘스트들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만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얻기가 좀 번거롭더라고요. 보세요. 특정 블록들을 부수면 낮은 확률로, 그러니까 물론 해머로 부수는 겁니다. 해머로 이제 특정 블록들을 부수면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다는데 그 블록들이 흑요석, TNT, 얼음, 풀. 얼음을 어떻게 해? 실크 터치가 없는데 우리가 지금. 아, 있나?
있죠? 칼.
아, 실크 터치가 있긴 있네. 근데 검이잖아. 그 쓰기 좀 그렇지 않나? 그리고 풀블록이 지금 저희가 없죠. Grass seed는 뭐 얻으려면 얻을 수 있는데, 그리고 사암 반블록 겹친 거, netherrack 이런 거 해야 돼가지고, 예, 이거는 퀘스트를 지금 깰 수가 없습니다. TNT는 저희가 있어요. 저번에 감자님이 chest에서 열어갖고, 아니, 그러니까 상자 까갖고 거기서 TNT 16개 나온 게 지금 chest에 있긴 있는데요. 뭐야? 안 돼! 안 돼!
구경도 못했어.
아, 진짜.
아, 나. 아, 님들은 봤어요? 아, 나. 나도 내 영상으로 확인해야겠다. 이거 꼭 보고 말 거야.
애플님, 큰일 났어요.
네? 왜요?
아래 몬스터 스폰됨.
어디 아래?
저기 아래 지금 땅.
예?
이 아래 땅 만들고 있는 곳 지하. 소리 들려요?
아, 지금 지하에 땅 만들고 있었다고요?
네.
어, 야! 횃불! 아, 이거 아침 돼도 얘들 안 죽잖아. 어떡할 거야? 뭐가 해시야, 해시 죽여버릴라. <laughs> 아, 나! 광패, 광패.
예.
아, 진짜. 돌겠네. 어떡할 거야, 저거.
하하.
아, 돌겠다, 진짜. 자, 일단 퀘스트 <laughs> 깨기 위해서 일단 이거부터 만들고요. 님 퀘스트 보상이나 받아요. 날아다니는 거는 여기는 플라이트 포션이 있어서 날아다닐 수 있었는데요. 지금 이거 다 썼네요. 일단 이거 나중에 재활용 가능하니까 넣어두고요. 하, 진짜 광고님 민폐 쩌네요. 예, Blood Altar quest. 아, 뭐야, 하나로 끝나는 거 아니네. 블러드 매직을 사용하려면은 희생의 보주를 이용해 하트 10개 분량의 생명력을 선혈의 제단에 채워 넣어야 합니다.
죽을 것 같아.
이제 그 제단에 다이아몬드를 올려 선혈의 보주를 만드세요. 선혈의 보주는 주문을 부리고 의식을 행하는 데 필요한 생명 포인트를 저장하는 도구입니다. 조심하세요. 몹 농장과 희생의 룬이 없는 지금은 생명 포인트 욕심 부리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인내가 곧 미덕이에요. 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저번에 제가 21세기 판테, 안돼, 그 컨텐츠 얘기 꺼내지 말자. <laughs> 이게 멤버분들이 시험 기간이라 자꾸 미뤄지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제가 멤버분들 보고서 지금 시험 포기하고 님들의 미래를 포기하라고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일단 여기다가 다이아를 올려두고 Sacrifice Orb로 피를 이렇게 공급을 해줍시다.
한 번 200차요.
만드는 조합법도 안 나오네. 아, 이거 orb of testing이구나. 이건데 2000RP. 그러면 내 하트처 10개가량 이미 공급한 지금은 충분히 만들어줘야 되잖아. 어? 뭐야? 왜 안 되지? <laughs> 잠깐만요. 일단 뭐 한 번에 넣어줍시다. 잠깐만요. 네, 자연 회복되는 게 있으니까 문제는 없는데 굉장히 기분 나쁘네요. 자, 한 번에 지금 2000LP의 피를 보급을 한 상태입니다. 우클릭 한 번 할 때마다 피가 200씩, 200LP씩 보급되니까 지금 제 체력 10칸짜리 에너지 모두 다 보급했으니까 반드시 이렇게 변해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안 변하면은 그냥 꺼내겠습니다. 오류거든요. 안 변하면. 자,
근데 옛날 버전이라서 적을지도 모르죠. 예를 들면 한 번당 20이라던가.
아니요, 그럴 리 없어요. 혹시, 아, 설마 이 미친 양반아. 혹시 모르니까 계속해서 이제 피가 닳지 않게 계속해서 공급을 해주고요. 광고님 혹시, 오! 됐다. 한 번에 공급해야 되는 거네. 네, 여튼 뭐 이걸 만들었으니까 퀘스트는 또 클리어네요.
그럼 나중에 큰 거 만들 때는 통 업글 해야 돼?
<laughs> 아, 이거 제출해야 돼? 뭐야? 뭐야, weak blood orb 만들었잖아. 아, 내 걸로 등록을 안 시켜서 그런가? 에이! 뭐야? 감지 서브 퀘스트 따로 제출할 필요는 없다는데? 아, 뭐야? 왜 이걸 굳이 해야 돼? 따로 제출할 필요 없다며. 뭐야? 일단 뭐 아이템 받읍시다. 하트 하나 늘리고요. 뭐야? 그레이터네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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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랑, 제발 주스 젤리 말고 딴 거. 제발 주스랑 젤리를 제외한 다른 모든 것. 주스와 젤리 다른 <laughs> 주스와 젤리를 제외한 다른 모든 것!
그레이터는 저주의 상징이죠.